셀러의 선택. 성공을 위한 한수, 지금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몽글몽글 자동 디스펜서 거품 손세정기는 귀여운 디자인과 자동으로 거품이 나오는 기능으로 아이들이 손 씻는 재미를 느끼게 해줍니다. 경제적이고 위생적이며 충전도 편리한 제품입니다. 4위입니다. 썸잇 자동 디스펜서는 세제를 간편하게 자동 분사해주어 주방에서의 설거지를 더욱 위생적이고 편리하게 만들어줍니다. 디자인과 가성비도 훌륭해 인테리어에도 효과적입니다. 3위입니다. 무아스 프리미엄 슬림 메탈 젤타입 자동 디스펜서는 세제 양 조절이 가능하고 비접촉 자동 분사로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자동 세척 기능도 매력적이어서 주방에 기분 전환을 주기 좋습니다. 구매해보세요. 2위입니다. 르메이어 비접촉 핸드워시는 편리한 자동 센서로 비누 사용의 번거로움을 없애줍니다. 대용량으로 편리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립니다. 배터리 수명도 길어 사용이 용이해요. 1위입니다. 오르미 클린덕 자동 손세정기는 편리한 비접촉 기능과 세밀한 거품 양 조절이 가능하여 아이들이 손 씻는 습관을 기르는 데 최적입니다. 귀여운 디자인과 대용량 구조로 더욱 실용적이며 생활방수 기능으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